3444번째입니다. 권력도 중력이 있다. 이렇게 걸어다니고 앉아있는 거 지구 중력 때문이라는데 잘 모르겠어. 근데 권력은 확실히 아주 센 중력이 있다 느껴져. 먹고 싸는 걸 봐도 잘 알겠어. 중력이 뭔가? 당기는 힘 아닌가? 권력은 그걸 노리는 사람을 당긴다. 권력자가 되면 다시 다른 인간들을 당기고, 당겨진 자 중에 몇몇은 다시 후계 다툼을 벌일 것이고, 조직 상사에겐 뭐라 말하기 어려운 기운 같은 힘 안 느껴지나? 물론 윗분이니 받는 압박 같은 것일 수도 있겠지만 암만 그래도 확연히 느껴지는 힘은 분명 강한 자장처럼 그 사람 주위로 펼쳐져 있지. 그렇지 않고서야 그 사람한테 접근하면 왜 모두 그리 풀이 죽는지 주눅이 드는지. 그게 바로 권력이 주는 힘, 예소 중력이라 일컫는 거지. 권력의 밀도, 집중도가 워낙 크다 보면 블랙홀 안 되나? 주변을 싹 다 빨아들이면 혼자 외롭고 죽는 길밖에. 이렇게 걸어다니고 앉아있는 거 지구 중력 때문이라는데 잘 모르겠어. 근데 권력은 확실히 아주 센 중력이 있다 느껴져. 먹고 사는 걸 봐도 잘 알겠어.